아이고, 허리가 왜 이렇게 아픈 거야?
어머니, 또 넘어지셨어요?
아니, 별로 힘든 것도 안 했는데 그냥 걷다가 툭 하고 주저앉았네?
이상하다, 어머니. 매일 드시는 음식 때문일 수도 있어요.
내가 먹는 음식이 뼈를 망가뜨린다고?
네. 지금 드시는 그 음식이 오히려 뼈를 약하게 만들고 있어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특별히 큰 일을 하지 않았는데도 허리나 무릎이 욱신거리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 관절이 시큰거리며 힘이 빠지는 경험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한 노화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매일 먹는 음식이 뼈 건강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노인의 뼈를 무너뜨리는 충격적인 음식 세 가지와 반대로 뼈를 튼튼하게 지켜주는 대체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후라면 반드시 기억해야 할 내용입니다. 우리의 뼈는 나이가 들수록 스펀지처럼 구멍이 많아지고 약해집니다. 칼슘이 점점 빠져나가고 뼈를 지탱하는 단백질 성분도 줄어듭니다. 여기에 잘못된 음식이 더해지면 뼈가 빠르게 무너져 버립니다. 실제로 병원에서 칠십 세 이상 환자분들을 보면 골다공증 진단을 받는 경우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식습관이 있습니다. 바로 짠 음식, 가공식품, 단 음식을 자주 먹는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로 짠 음식은 뼈 건강에 가장 큰 적입니다. 김치, 젓갈, 라면처럼 나트륨이 많은 음식을 자주 먹으면 칼슘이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나이가 들면 원래도 칼슘 흡수가 잘 안 되는데 이렇게 빠져나가기까지 하니 뼈가 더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맛있게 드시는 밥상 위의 반찬이 사실은 뼈를 서서히 갉아먹고 있을 수도 있다는 말이지요. 두 번째는 탄산음료와 인스턴트 가공식품입니다. 콜라나 사이다 같은 탄산음료에는 인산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칼슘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또 햄, 소시지, 과자 같은 가공식품은 인공 첨가물이 많아 몸속 균형을 깨뜨립니다. 이로 인해 뼈가 단단해지지 못하고 쉽게 부러지거나 금이 가게 됩니다. 특히 손주 따라 탄산을 마시거나 간단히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는 습관이 위험합니다. 세 번째는 단 음식입니다. 과자, 빵, 달콤한 음료를 자주 드시면 혈액 속의 칼슘이 소모되어 뼈에서 빠져나가게 됩니다. 결국 달콤한 유혹이 뼈를 약하게 만드는 주범이 되는 것이지요. 손주와 함께 먹는 간식이 오히려 노인의 뼈를 서서히 무너뜨리는 함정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음식은 단순히 살이 찌는 문제가 아니라 뼈 자체를 손상시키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 중에도 별로 힘든 일도 안 했는데 허리가 부어졌다거나 넘어지지도 않았는데 손목에 금이 갔다라는 분들이 많습니다. 대부분은 오래 지속된 잘못된 식습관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의 냉장고 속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혹시 짠 반찬, 라면, 탄산음료, 과자 같은 것들이 채워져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맛있고 편할지 몰라도 오 년 뒤, 십 년 뒤 여러분의 뼈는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매일의 식습관에서 무엇을 줄이고 무엇을 늘려야 하는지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병원에 자주 가지 않고도 단순히 식단만 바꿔도 충분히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영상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앞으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전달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 뼈를 가장 빠르게 약하게 만드는 첫 번째 적은 바로 짠 음식입니다. 우리는 평생을 김치, 젓갈, 라면, 국물 요리와 함께 살아왔습니다. 맛있고 친숙하지만 이 짠 음식들이 사실은 뼈 속 칼슘을 계속 빼앗아 가고 있습니다. 나트륨은 몸속에서 수분 균형을 맞추는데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하지만 과다하게 섭취하면 우리 몸은 균형을 맞추기 위해 칼슘을 끌어다 쓰게 됩니다. 결국 뼈에 저장된 칼슘이 소변으로 빠져나가 버리는 것이죠. 나이가 들수록 흡수 능력은 떨어지고 배출은 더 많아지니 뼈가 서서히 텅 비게 됩니다. 예를 들어 칠십 대 여성 환자 한 분이 계셨습니다. 평생 김치 없이는 밥을 못 드신다고 하셨습니다. 아침에도 김치, 점심에도 김치, 저녁에도 김치찌개와 젓갈이 꼭 식탁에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부터 허리가 자주 아프다고 하셨고 결국 병원 검진에서 골다공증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특별히 큰 병이 있는 것도 아니고 큰 사고를 겪은 것도 아니었는데도 말입니다. 이분의 주요 원인은 과도한 나트륨 섭취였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하루 나트륨 섭취 권장량을 이천 밀리그램 이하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의 평균 나트륨 섭취량은 그 두 배에 달합니다. 라면 한 그릇에는 천오백 밀리그램 이상의 나트륨이 들어있고 김치 한 접시만 먹어도 이미 권장량의 절반을 넘습니다. 젓갈, 장아찌, 국물까지 더해지면 하루 권장량은 훌쩍 넘어가 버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 들어서 입맛이 없으니 짭짤해야 밥이 넘어가죠. 우리 집안은 원래 짠 걸 좋아해서 괜찮아요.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짠 음식을 계속 드시면 뼈가 약해져 작은 충격에도 금이 가고 부러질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후에는 신장 기능이 떨어져 나트륨을 배출하는 능력도 약해집니다. 즉, 젊을 때와 같은 양을 먹어도 노인의 몸에는 훨씬 더 큰 부담이 되는 것이지요. 실제로 육십팔 세 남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평소 라면과 김치찌개를 좋아하시고 매 끼니 국물까지 말끔히 드셨습니다. 어느 날 무릎 통증으로 병원을 찾으셨는데 엑스레이 검사에서 이미 심한 골밀도 저하가 확인되었습니다. 넘어진 적도 없었는데 무릎뼈가 금이 간 상태였습니다. 음식 습관이 얼마나 뼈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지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냉장고 속에 짠 반찬이 가득하지 않습니까? 아침마다 젓갈, 점심에는 김치찌개, 저녁에는 장아찌와 국물, 이렇게 매일 먹는 짠 음식들이 여러분의 뼈를 서서히 무너뜨리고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김치를 먹더라도 반드시 물에 한번 헹궈서 나트륨을 줄이세요. 둘째, 국물 요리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은 절반 이상 남기세요. 셋째, 라면을 꼭 드셔야 한다면 스프를 절반만 넣으시고 면은 삶은 뒤 한번 헹궈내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작은 실천만으로도 나트륨 섭취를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습니다. 짠 음식을 줄이면 혈압도 안정되고 심장과 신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여러분, 뼈는 한번 약해지면 다시 단단하게 만들기가 쉽지 않습니다. 골다공증으로 한번 부러진 뼈는 회복이 더딜 뿐 아니라 다시 골절될 위험도 커집니다. 따라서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짠 음식 섭취를 줄이시는 것, 그것이 노후의 뼈 건강을 지키는 첫 번째 걸음입니다. 두 번째로 뼈를 빠르게 약하게 만드는 음식은 바로 탄산음료와 인스턴트 가공식품입니다. 많은 분들이 콜라나 사이다, 가끔 한 잔 마시는 게 뭐가 문제겠어라고 말씀하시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음료들은 뼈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줍니다. 탄산음료에는 인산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인산은 체내에서 칼슘과 결합하여 소변으로 배출되도록 만듭니다. 즉, 뼈에 있어야 할 칼슘이 밖으로 빠져나가 버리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어느 정도 보충이 가능했지만 육십오 세 이후에는 칼슘 흡수 능력 자체가 크게 떨어집니다. 따라서 같은 양의 탄산을 마셔도 뼈 손상이 훨씬 빠르게 진행되는 것이지요. 실제로 육십팔 세 여성 환자 한 분이 있었습니다. 평소에는 밥보다 탄산음료를 더 자주 드신다고 하셨습니다. 손주가 오면 과자와 콜라를 함께 드시곤 했고 갈증이 날 때마다 사이다로 해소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무릎 통증으로 병원을 찾으셨는데 검사 결과 이미 심한 골다공증 상태였습니다. 몇 달 뒤에는 단순히 의자에 앉다가도 척추에 골절이 생겼습니다. 큰 사고가 아닌데도 뼈가 부러진 것이죠. 원인은 장기간의 탄산음료 습관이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인스턴트 가공식품입니다. 햄, 소시지, 라면, 과자 등은 간편하고 맛있지만 인공 첨가물이 많습니다. 특히 인산염과 방부제가 뼈의 칼슘 대사를 방해합니다. 몸속 균형이 깨지고 칼슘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은 밥하기 귀찮으니 라면으로 때우자. 점심에는 소시지 넣은 빵으로 간단히 하자. 후식으로는 달달한 음료와 과자로 마무리하자. 이렇게 반복되는 작은 선택이 사실은 뼈를 무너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탄산음료와 가공식품은 단순히 뼈만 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전신 건강까지 해칩니다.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혈압을 불안정하게 만들며 간과 신장에도 부담을 줍니다. 특히 뼈와 관절이 약해진 노인에게는 곧바로 골절 위험으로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 칠십이 세 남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퇴직 후에는 혼자 식사할 때 라면과 소시지로 끼니를 해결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간편하고 맛있다고 하셨지만 몇 년이 지나지 않아 허리 통증으로 병원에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역시 골다공증 그리고 무릎 관절의 퇴행성 변화였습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도 지속적인 가공식품과 인스턴트 위주의 식습관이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탄산음료 대신 물, 보리차, 옥수수차 같은 무카페인 차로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갈증이 심하다면 레몬이나 오이를 넣은 물로 대체하면 상쾌하면서도 칼슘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햄과 소시지 대신에는 삶은 달걀, 두부, 멸치 같은 자연식품으로 단백질을 보충하세요. 라면이 당긴다면 국물은 최소화하고 대신 채소를 더해 조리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먹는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음식 하나하나가 뼈를 지탱할 수도 있고 반대로 뼈를 서서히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특히 탄산음료와 인스턴트 가공식품은 당장 편하고 맛있을지 몰라도 그 대가로 뼈와 관절의 건강을 잃게 됩니다. 오늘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식탁에서 가공식품을 조금씩 줄이고 물과 천연 음식을 늘리면 뼈는 분명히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방법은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올바른 선택을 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세 번째로 뼈를 서서히 약하게 만드는 음식은 바로 단 음료와 과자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 거 조금 먹는 게 뭐 어때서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설탕은 뼈 건강의 숨은 파괴자입니다. 설탕이 몸속에 들어오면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혈당이 갑자기 올라가면 우리 몸은 이를 낮추기 위해 여러 가지 대사를 작동시키는데 이 과정에서 칼슘이 소비됩니다. 즉, 설탕을 많이 섭취할수록 뼈에 있어야 할 칼슘이 혈액 속으로 빠져나가 소모되는 것입니다. 결국 뼈는 점점 텅 비게 되고 약해지게 됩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후에는 인슐린 감수성이 떨어져 혈당 조절 능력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설탕을 섭취하면 혈당이 오래 높게 유지되고 그만큼 뼈 손상도 빨리 일어납니다. 이 단순한 원리가 뼈 건강에 매우 치명적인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병원에서 만난 칠십 대 할머니 한 분은 손주와 함께 먹는 간식을 무척 좋아하셨습니다. 손주가 초콜릿이나 단 음료를 먹으면 늘 같이 나눠 드셨고 빵집에 가면 습관처럼 크림빵을 사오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무릎이 시리고 허리가 아프다고 하셔서 검사를 해보니 이미 심한 골다공증 상태였습니다. 넘어진 적도 없었는데도 허리가 압박골절을 일으킨 것이죠. 이분의 주요 원인은 바로 오랜 기간 이어진 설탕 섭취 습관이었습니다. 여러분, 단 음료와 과자는 단순히 살이 찌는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뼈에서 칼슘을 빼앗고 골밀도를 낮추며 골절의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특히 노인분들이 손주랑 같이 먹으니까 괜찮다라고 하시는데 사실은 더 위험합니다. 아이들은 성장기라 어느 정도 회복력이 있지만 노인의 뼈는 회복이 매우 느리기 때문입니다. 설탕은 또 다른 문제도 일으킵니다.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 염증 반응이 생기고 이 염증이 뼈 세포의 기능을 방해합니다. 뼈를 만드는 세포의 활동은 줄어들고 뼈를 파괴하는 세포의 활동은 활발해집니다. 그 결과 뼈가 단단해지는 대신 점점 더 약해지는 것이죠. 예를 들어 하루에 탄산음료 한 캔과 과자 한 봉지를 꾸준히 먹으면 어떨까요? 겉으로 보기에는 별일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는 뼈의 칼슘 손실이 눈에 띄게 빨라집니다. 특히 허리, 무릎, 손목처럼 하중이 많이 걸리는 부위는 작은 충격에도 쉽게 금이 가고 부러질 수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어떻게 줄일 수 있는가입니다. 첫째, 단 음료 대신 물이나 무가당 차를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레몬이나 과일을 살짝 넣어 상큼하게 마시면 단 음료가 그리워지지 않습니다. 둘째, 과자나 빵 대신 고구마, 옥수수 같은 자연식 간식을 드세요. 셋째, 손주와 함께 할 때도 단 음료 대신 과일 주스나 요거트를 선택하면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이미 나이가 많아서 늦지 않았나라고 생각하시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설탕 섭취를 줄이면 뼈 손실 속도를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 심지어 골밀도 검사가 나빠도 생활 습관을 바꾸면 더 이상 나빠지지 않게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달콤한 맛은 순간의 즐거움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평생의 고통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음료와 과자를 줄이고 자연식으로 바꾸는 것, 그것이 뼈를 지키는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오늘부터는 손주와 함께 먹는 간식도 바꿔보세요. 과자 대신 고구마를, 탄산음료 대신 보리차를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뼈는 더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작은 선택이지만 그 결과는 여러분의 십 년 후, 이십 년 후 삶을 완전히 달라지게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무엇을 먹어야 뼈가 튼튼해질까요? 짠 음식, 가공식품, 단 음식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자리를 건강한 대체 음식으로 채워야 합니다. 오늘은 노인의 뼈 건강에 특히 좋은 세 가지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멸치와 같은 작은 생선입니다. 멸치는 단백질이 풍부할 뿐 아니라 칼슘의 보고입니다. 특히 뼈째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칼슘 흡수율이 매우 높습니다. 백 그램의 멸치에는 하루 권장 칼슘 섭취량을 훨씬 초과하는 양이 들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쉽게 구할 수 있고 간단히 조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멸치는 볶아서 반찬으로 드셔도 좋고 국물용으로 사용해도 좋습니다. 단, 소금을 많이 넣지 말고 살짝 볶거나 채소와 함께 조리하면 나트륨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멸치를 꾸준히 드신 칠십오 세 여성 환자분은 골밀도 검사에서 수치가 개선되었다는 결과를 보여주셨습니다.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든 것이죠. 두 번째는 두부와 콩류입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과 칼슘이 동시에 풍부합니다. 특히 소화가 잘 되어 노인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콩에는 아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여성 호르몬과 유사한 작용을 하여 폐경 이후 급격히 떨어지는 뼈 건강을 지켜줍니다. 두부 한 모를 국이나 찌개에 넣어 드시거나 두부 샐러드로 가볍게 드셔도 좋습니다. 또 삶은 콩을 밥에 섞어 드시면 단백질과 칼슘을 함께 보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칠십 세 남성 환자분께 매일 두부 반 모를 드시라고 권유했는데 육 개월 후 골밀도 수치가 안정화되는 변화를 보이셨습니다. 비싼 영양제가 아니라 습관적인 음식이 효과를 준 것입니다. 세 번째는 시금치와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입니다. 녹색 채소에는 칼슘과 마그네슘, 비타민 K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K는 뼈를 만드는 세포의 기능을 강화하고 뼈 단백질이 칼슘을 잘 붙잡도록 도와줍니다. 시금치와 브로콜리를 꾸준히 먹으면 뼈가 더 단단해지고 골절 위험이 줄어듭니다. 특히 찌거나 데쳐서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흡수율도 좋아집니다. 간단하게 무쳐서 반찬으로 드시거나 된장국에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시금치와 브로콜리를 주 삼 회 이상 섭취한 노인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골다공증 발생률이 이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 세 가지 음식을 특별한 날에만 먹는 것이 아니라 매일 식단에 조금씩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멸치는 국물에, 두부는 반찬에, 시금치는 나물로 이렇게 꾸준히 먹으면 자연스럽게 칼슘과 단백질이 채워지고 뼈는 점점 튼튼해집니다. 노인의 뼈 건강은 절대 약이나 주사로만 지켜지지 않습니다. 평생에 걸쳐 쌓이는 습관이 뼈를 지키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따라서 오늘부터라도 식탁 위에 작은 변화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짠 음식 대신 멸치를, 가공식품 대신 두부를, 단 음료 대신 시금치와 브로콜리를 선택하세요. 이 작은 선택이 여러분의 오 년 후, 십 년 후 삶을 달라지게 합니다. 건강한 뼈를 가진 노년은 단순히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삶의 질을 지키는 것입니다. 자유롭게 걸을 수 있고 계단을 오를 수 있고 손주와 함께 뛰어놀 수 있는 힘이 바로 튼튼한 뼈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노인의 뼈를 무너뜨리는 음식 세 가지와 반드시 먹어야 할 대체 음식 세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짠 음식, 탄산음료와 가공식품, 단 음료와 과자는 순간의 맛과 편리함은 줄 수 있지만 뼈 건강에는 독이 됩니다. 반대로 멸치와 같은 작은 생선, 두부와 콩류, 시금치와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는 뼈를 튼튼하게 지켜주는 최고의 친구입니다. 노인의 뼈 건강은 단순히 넘어지지 않기 위한 안전장치가 아닙니다. 뼈가 튼튼해야 자유롭게 걷고 계단을 오르고 손주와 함께 즐겁게 뛰어놀 수 있습니다. 뼈가 튼튼해야 요양병원이 아니라 집에서 건강하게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탁 위 작은 선택이 바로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짠 음식은 물에 헹구거나 국물은 남기고 드세요. 둘째, 탄산음료 대신 물이나 보리차를 마시세요. 셋째, 과자 대신 고구마나 옥수수 같은 자연 간식을 선택하세요. 넷째, 멸치, 두부, 녹색 채소를 식탁에 꾸준히 올리세요. 이 네 가지 습관만 지켜도 뼈 건강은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병원에서 수많은 환자를 만나며 제가 배운 가장 큰 교훈은 이겁니다. 약보다 음식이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 골다공증 주사를 맞거나 칼슘제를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매일 먹는 식습관이 변하지 않으면 효과는 제한적입니다. 하지만 식탁에서 한 가지 음식만 바꿔도 뼈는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저녁 식탁부터 바꿔보세요. 짠 젓갈 대신 두부 한 모, 탄산음료 대신 따뜻한 차, 과자 대신 삶은 고구마. 아주 단순한 변화지만 오 년 후, 십 년 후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뼈 건강은 나이를 탓하지 않습니다. 나쁜 습관을 끊고 좋은 음식을 선택하는 순간 뼈는 다시 강해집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작은 선택이 여러분의 노후를 건강하고 자유롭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되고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앞으로도 노인의 건강을 지키는 실질적이고 검증된 의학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중요한 안내 말씀을 드립니다. 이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개별적인 상담이나 치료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